어둠을 뚫고 빛을 찾아 새로운 세상 문을 열어 전 세계 유저들이 하나 되어 엔에프티로 꿈을 이어간다. 경주마가 달려가는 길 위에 희망과 열정이 불타올라 블록체인에 새겨진 약속처럼 부의 미래가 열리고 있어. Metafestes, ride the future. N F T, our power shining bright. MetaF, beyond the world. 피투에이의 노래가 울려 퍼진다. 필리핀, 베트남에서 미국의 하늘까지 전 세계가 함께 노래한다. 데이터보다 더 진한 우리의 꿈, 세계를 잇는 불멸의 성. S코인은 약속이고 거래소는 심장이 된다. Metafestes, ride the future. N F T, our power shining bright. MetaF, beyond the world. 함께라면 불가능은 없어. 때로는 험난해도 멈추지 않는 우리의 열정. 소유권이 곧 경제적 자유가 되어 가상세계가 현실을 바꾼다. Metafestes, ride the future. MetaF, beyond the world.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하나 되어 피투이의 빛으로 세상을 채운다. Metafestes, ride the future. MetaF, beyond the world. 우리의 꿈은 현실이 되어 세계를 잇는 불멸의 이름. MetaF, 함께 영원히 빛나리. 전 세계가 영원히 빛나리.
팔 번 말 빠르게 선두로 치고 나옵니다. 힘차게 출발하며 초반 스퍼트를 보여줍니다. 팔 번 말 선두 경쟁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힘차게 출발하며 초반 스퍼트를 보여줍니다. 구 번 말 중위권에서는 치열한 순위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승부처입니다. 이제 경주 중반에 접어들었습니다. 말들이 하나둘씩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선두 팔 번 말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구 번 말 선두는 여전히 팔 번 말 강하게 치고 나옵니다. 십일 번 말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속도를 높이며 앞선 말들을 추월합니다. 오 번 말 선두를 지킬 수 있을까요? 팔 번 말 이제 남은 거리는 이백 미터. 과연 누가 승리할 것인가? 마지막 백 미터. 팔 번 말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소속팀에게 큰 영광입니다. 멋진 레이스였습니다. 모든 말들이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관중들은 박수갈채를 보내고 있습니다.